중소벤처기업부와 창업진흥원은 개방형 혁신창업의 거점인 스타트업 파크 두 곳을 추가 선정하기 위해 다음 달 삼십일 일까지 공모를 진행합니다. 스타트업 파크는 미국의 실리콘밸리와 프랑스의 스테이션 F와 같이 창업 벤처 생태계 구성원들이 자유롭게 소통하고 협업할 수 있는 개방적 혁신 공간을 말하는데요. 중기부는 선정된 광역지자체에 올해 설계 용역 비용으로 한 곳당 오억 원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이동규 기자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가 지난해 인천을 제일 호 스타트업 파크로 선정한 데 이어 올해 단독형 스타트업 파크 한 곳과 복합형 스타트업 파크 한 곳을 추가로 선정합니다. 단독형 스타트업 파크는 지난해와 같은 형식으로 대학, 연구기관 등 우수 창업 인프라를 보유한 지역에 스타트업 파크를 구축해 조기에 혁신 창업 생태계를 조성하기 위한 유형입니다. 이와 달리 복합형 스타트업 파크는 올해 새롭게 추가된 형태로 낙후된 도심 기능을 창업 벤처 중심으로 회복시키기 위해 기존 도시재생 뉴딜 사업 등 지정 지역에 스타트업 파크를 조성하고 복합 허브센터를 추가 구축하는 형태로 진행됩니다. 사업 신청 대상은 광역지자체로 대학, 연구기관 등 민간과 컨소시엄을 구성해 신청해야 하며 선정된 지자체에는 올해 설계 용역 비용으로 한 곳당 오억 원씩 지원되고 이후 내년부터는 지자체가 국비에 지방비를 합해 스타트업 파크를 조성하게 됩니다. 신청 접수는 오는 칠월 일일부터 삼십일일까지로 온라인 접수는 이 나라 도움 홈페이지에서, 우편 방문 접수는 창업진흥원에서 할 수 있으며 선정 결과는 구월 중 발표될 예정입니다. yestv뉴스 이동규입니다.